그래서 이놈이 뻗대고 벌지랄 떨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몰아가는데 약간 크게 기여했어요, 이석수가. 그러니까 바로 농공행상 준해 보니까 기조실장, 예? 신현수 다음에 이석수가 됐어요. 요 고 관직을 받음으로써 이 개자식이 천하의 후레 아들이라는 거를 만천하에 증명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뭐 조응천이도 마찬가지. 더불어민주당에 가있는 그 검찰, 검사 출신 법조인, 아, 그놈들이 이 문재인 정권에서 뭐 국회의원을 하거나 관직을 안 받았으면 저 욕 안 해요. 예? 아니, 사람이 뭐 정권 비판할 수도 있는 거지. 예? 그게 어느 정권이 됐든 정권을 비판할 수도 있어요. 팩트에 근거해서 정확하다면. 그런데 이놈들이 다 전부 배반 때려가지고 이 관직을 받고 있으니까 뭐 제가 굳이 욕 안 해도 여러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검찰 출신 개돼지 새끼들이 거의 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 우선, 예, 검찰, 그 다음에 또 뭐 굳이 말 안 해도 알죠. 박영수 특검, 그 밑에 수사팀장 했던 새끼가 지금 뭐합니까? 저 중앙지검장 하고 있잖아요. 그 새끼도 역시 마찬가지 개새끼인 거랑 똑같아요. 예? 지금 뭐 중앙지검장 한다고 개폼 날 줄 알아요? 아닙니다. 정권 바뀌면 자손 대대로, 예, 우리 그 범죄 명단에 올려가지고 범죄 검찰 한 자리에 처먹으려고 정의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자, 이 미친 판검사 새끼들한테 멋있게 한 방 날려줄 분, 줄 분을 모십니다. 시원하게 일갈 날려주실 분을 소개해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표 변호사 조원룡 변호사 모십니다. 박수 주십시오.
예. 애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더위도 뭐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는데 여러분들 경향각지 저기 뭔데 뭐 좀 전에는 대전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멀리 부산에서 오신 분도 계시고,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 예, 참석해 주시기 위해서 모인 여러분 애국심에 대하여 제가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합니다.
여러분, 제가 변호사라는 게 사실 무척이나 부끄러움, 부끄럽습니다. 예. 지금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몰라도 대한민국 법조계가 예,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조금 비겁한 변명을 하자면 언론이 먼저입니다. 언론이 타락돼 놓으니까 우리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서 봤지만 언론이 재판도 없이 이것들이 무조건 유죄 추정하고 죄인으로 만들어 버리니까 이 그 다음에 뭡니까? 검찰 따까리들이 예, 그때 과정을 지켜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습니다. 조직 이기주의에 빠져서 언론이 협박하니까 검찰도 무지무지 비리가 많습니다. 그때 뭐 우리 소위 틀, 틀렸죠. 진경준이 어쩌고 뭐, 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진경준 사태 현직 검사장 최초의 구속이 어떻고, 또 홍만표 그 전에 터졌고, 법조비리 터지니까 기억하십니까? 되돌려보세요, 시계를. 법조비리 먼저 터지고 박근혜 탄핵으로 몰아가서 박살난 거 아닙니까? 그거 누가 했습니까? 다 언론이 하잖아요, 언론이. 제가 언론 탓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거 조직 이기주의에 빠져가지고 이 새끼 속된 말로 검찰 이 자식들이 불알이 잡혀가지고, 예? 김수남이 그 개새끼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죠? 예? 박근혜 탄핵 다 시키고 지를 임명해준 대통령 다 탄핵시키고 문재인이 취임하기 바로 직전에 고스란히 갖다 바치고 저거 검찰 조직 살리려고 그렇게 언론에 협조하고, 좀 저속한 표현 쓰면 언론에 불알 잡혀가지고 검찰 조직이 날아갈 뻔했거든요. 결국 문재인 잡고 나서 뭐예요? 검경 수사권 독립 거의 다 됐습니다. 이미 경찰이 수사권 가, 갖고 뭐 검찰 형식은 지위가 남아있고요. 그런 게 어디 한두 가지입니까? 국정원 신현수 이 새끼 끼어가지고 국정원 지금 대공수사권 없습니다. 예? 국정원의 직원은 남아있는데 그냥 출근해서 시계불알처럼 출근해서 월급만 받아요. 지금 그래서 국가보안법도 사실상 폐지되어 있습니다. 국회의 입법을 통해서 폐지, 공식적으로 폐지된 건 아닌데 국가보안법이 있지만 적용 안 하면 그게 사실상 폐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국정원 또 나왔으니까 국가보안법 나왔으니까 한번 살펴봅시다. 이석수란 자가 있어요. 이번에 국정원 기조실장 신현수는 이 새끼 더 있다가는 뒤지겠거든. 예? 할 만큼 다 했잖아. 이제 충성하고 지가 뭐 국정원에 그게 원래 통치자금을 만지는 자리예요. 기조실장이란 게. 여기 국정원 출신 있으시면 알겠지만 소위 특별활동비, 국정원 원장은 인사권은 갖고 있는데 돈에 관해서는 사인 안 해요. 기조실장이 바로 올리면 대통령, 비서실장 내지는 대통령이 서명하고 그대로 처리돼요. 원장은 몰라요. 남재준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남재준 변호도, 예? 변호사들도 삐꾸예요. 병신 새끼들이. 원장이 무슨 특활비하고 관계가 있어. 국정원장은 특활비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집어넣으면 기조실장을 집어넣든지 말든지 해야지. 남재준을 그렇게 엮고 그런 식으로 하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일단. 예. 예. 아유. 이 큰 소리로 떠들면 제가 금방 목이 쉬어버리니까 지금 이렇게 대화투로 하겠습니다. 뭐 정중분들도 일단, 예, 만장하시긴 하지만 제 뭐 마이크 안 잡아도 될 정도의 상황이니까. 그러면 그 자리에 누가 갔냐? 이석수란 놈이 갔어요. 이석수란 놈이 이번에 발령난 게 그 전형적인 논공행상 아닙니까? 우리가 한때는 저는 예쁘게 봤어요. 박근혜 그 대통령 특별감찰관이라 해가지고 우병우하고 막 부닥치면서 뭐 택자인 거 있잖아요. 박근혜, 아 박근영, 박근영 그 일억 그 사기도 사실 사기 아니에요. 사기꾼들이 박근영한테 뭐 일억을 준 적은 있지만 그거 덮어씌워가 순진한 박근영이 똘똘 말아가지고, 예? 사기죄로 고소하고 덮어씌운 거, 그거 감찰에 걸린 거예요. 그거. 그거 감찰에 걸린 건데 이걸 침소봉대해야 되는데 그거 하지 마라. 뭐 우병우 약간 얘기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놈이 뻗대고 벌지랄 떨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몰아가는데 약간 크게 기여했어요, 이석수가. 그러니까 바로 논공행상 준해 보니까 기조실장, 예? 신현수 다음에 이석수가 됐어요. 요 고 관직을 받음으로써 이 개자식이 천하의 후레 아들이라는 거를 만천하에 증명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뭐 조응천이도 마찬가지. 더불어민주당에 가있는 그 검찰, 검사 출신 법조인, 아 그놈들이 이 문재인 정권에서 뭐 국회의원을 하거나 관직을 안 받았으면 저 욕 안 해요. 예? 아니 사람이 뭐 정권 비판할 수도 있는 거지. 예? 그게 어느 정권이 됐든 정권을 비판할 수도 있어요. 팩트에 근거해서 정확하다면. 그런데 이놈들이 다 전부 배반 때려가지고 이 관직을 받고 있으니까 뭐 제가 굳이 욕 안 해도 여러분 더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검찰 출신 개돼지 새끼들이 거의 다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우선 예, 검찰, 그 다음에 또 뭐 굳이 말 안 해도 알죠. 박영수 특검, 그 밑에 수사팀장 했던 새끼가 지금 뭐합니까? 저 중앙지검장 하고 있잖아요. 그 새끼도 역시 마찬가지 개새끼인 거랑 똑같아요. 예? 지금 뭐 중앙지검장 한다고 개폼 날 줄 알아요? 아닙니다. 정권 바뀌면 자손 대대로 예, 우리 그 범죄 명단에 올려가지고 범죄 검찰 한 자리에 처먹으려고 정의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하여튼 검찰은 그 정도 해두고 뭐 하여튼 더, 더 많이 얘기해도 되는데 일일이 얘기만 해야 되는데 말할 게 워낙 많아서 제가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오늘은 말하자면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법조인들 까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검찰은 그 정도로 하고, 예, 예, 많지만 대충 그 정도로 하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이제 사법부로 가보죠. 사법부. 헌재는 뭐 제가 뉴스타운, 예, 그 티비 자체에서 우리 한번, 예, 그 나라를 팔아먹은 뭐 고양이, 예, 고양이 여덟 마리 뭐 이래가지고 그 프로그램에 제가 뭐 하여튼 한 시간 반 정도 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고, 헌재는 일단 빼고, 자, 재판에 오면 일 심, 예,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순실이 재판한 나의 이름이 뭡니까? 김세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전형적인 정치 판사입니다 그놈. 예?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 일 심보다 징역 일 년 더 늘리고 뭐 이상하게 해괴망측한 얘기를 하네. 이름이 뭐죠? 김문석이 아닙니까? 아우, 나는 막 이름 짜든 성이든 문자만 들어가면 짜증이 나요. 석어 문드러진 새끼 문씨 말이야. 그 새끼도 약처먹은 놈이에요. 김자, 다음에 여러분 김자 중간에 뭐라고요? 문! 끝에 석! 석자가 들어가도 열받아요. 청와대에 있는 임종, 그 다음 뭐요? 이 미친 새끼 이것도, 예? 그 지금 우리 국가보안법 그 새끼 지가 당할까봐 그 폐지하려고 그럽니다. 지금 지가 저지른 게 얼마나 많습니까? 이번에 북한에 석탄 실어 온 거 여러분 아시죠? 또 북한에 살 갖고 온 거 아시죠? 우리 살값이 거의 뭐 사오십 퍼센트 뛰은 거 아시죠? 그 뒤에는 김정은이 똘마이, 청와대 앉아있는 놈 임, 종, 예, 그놈입니다, 그놈. 그러니까 문자고 석자고 주변에 있으면 다 이름 개명 좀 하세요. 아이고, 나는 막 그것만 들으면 지금 열받아가지고 뒤통수 뜨끈뜨끈하게 땡깁니다.
문미진,
예, 그 두 가지뿐이 아닙니다. 김문석이 다음에 서부지방법원으로 한번 가보죠. 서부지방법원.
문미진 대장.
이번에, 예, 아니죠. 일 심 무죄 났죠?
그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사건을 자유한국당이나 뭐 예? 우파 시민사회 누가 저질렀으면 내가 볼 때는 구속수사에 오 년 이상 때립니다. 틀림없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뭡니까? 재판이 아니고, 예? 지금 법치주의의 재판이 아닙니다. 이조 조선시대 원님 재판이거나 북한에 있는 인민재판이죠. 예. 자, 개별적인 판사들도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일일이 다 얘기 어렵고요. 자, 제가 올라온 김에 여러분한테 이 법치주의가, 예? 자유민주주의하고 어떤 관계가 있나 그것만 좀 짧게 말씀드리고, 왜 법치주의가 중요한가, 그리고 우리 사회 현실 법치주의가 어떻게 무너졌는가, 아, 이것을 여러분께 이제 말씀드리고 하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법치주의는 원래 왜 법치주의가 생겼냐면요, 서양에서 개념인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치주의 반대말이 인치주의입니다. 인치주의. 사람이, 사람이 다스리는 것을 인치주의라는데, 서양에서는 주로 영국에서요, 왕이 지멋대로 다스리다가 왕 니 멋대로 하면 안 된다 해서 민주주의 개념이 싹 터요. 그래서 이제 귀족들이, 뭐 저 밑에 있는 사람들은 힘이 없어 못했고, 귀족들이 권리장전, 권리청원, 권리장전, 야 왕 니 혼자 니 멋대로 하지 말고 우리도 귀족이니까 우리하고 상의해서 뭐 좀 하자, 이런 행거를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막판에는 이제 의회가, 야 왕 니 멋대로 하지 말고 의회에서 정한 법대로 우리 뭐 세금도 내게 하고 재판도 하자, 이렇게 해서 성공한 게 명예혁명이에요. 예. 아유, 혁명이라 해서 여기처럼 사람 죽이고 뭐하고 그렇진 않아요. 영국의 혁명은, 예, 확 바뀌는 거, 제도를 바꾸는 거는 맞는데 이렇게 피를 흘리거나 그렇게 심하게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뭐 프랑, 우리가 혁명하면 프랑스 혁명, 미국 독립혁명 이런 게 많이 있는데, 어쨌든 왕이 혼자 갖고 있는 입법권, 재판권을 그렇게 분리해서 법치주의가 실현되면서 삼권 분립이 되는 거예요. 입법, 사법, 행정.
그렇지. 예.
예, 이런 것들 역사를 거쳐서 비교적 완성되는 게 프랑스 혁명이고 미국 독립혁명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께서 만들었습니다. 삼권 분립. 그전에는 조선시대였잖아.
미국이 삼권 분립, 왕 대신에 미국은 대통령이라는 제도를 만들면서 그렇게 삼권 분립을 해서, 즉 자유민주주의 국가에만 법치주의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고.
자, 북한 봅시다. 김정은이 북한 헌법 있어요. 있는데 북한 헌법보다 더 위에 누가 있냐? 예, 주석의 교시예요. 주석, 어, 수령, 김정은이 한마디로 꼴린 대로 김정은이 말 뱉으면 그게 헌법 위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거는 법치주의가 아니고 북한은 법의 형식을 빌려도 역시 서양의 왕이 통치하는 것처럼 인치주의예요. 예, 사람 한 사람에 의해서 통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 재판 한번 살펴볼까요? 북한 재판 인민재판입니다. 여기 육이오 때 남쪽, 예, 점령당할 때 인민재판 하신 거 보신 분 아마 있을 거예요. 죽창 들고 총알 아까워서 죽창 들고, 예, 세워가 주, 지주가 누군지 알고 뭐 이래 하잖아요. 여러분 이거 맞습니까? 하면 옳소 하면 그 죽어요. 예? 권양숙이 아버지 권오숙이가 맹인이라서 뭐 이게 지주인가 아닌가 손바닥 만져보고 꺼끌꺼끌하면 살려주고 맨들맨들하면 지주라고 죽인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인민재판입니다, 여러분. 지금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법치주의가 무너지면 저런 사법부는 있지만 거의 인민재판에 접근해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치재판이 무너져서 인민재판이 되는 것도 아까 안타깝지만 더 이제 서민들이 더 죽습니다. 최저임금도 마찬가지지만, 예? 지방재판, 사법부 전체가 무너져가지고 판사들 지 꼴린더래요, 대부분. 물론 양심적인 판사도 한두 명 남아있습니다. 예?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법치주의 정신에 따라서 사법부의 자존심을 세우면서, 예, 이번에 뭐 지만원 박사님 재판이라든지 이번에 누구야, 고영주, 고영주 변호사, 고영주 피고인 일 심 무죄 났죠? 문재인을 공산주의라고 해, 공산주의자라고 해가지고, 예, 그거 보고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이렇게 했는데 그 판사도 대단히 용감합니다. 그분도 굉장히, 그 굉장히 용감한데 그래도 그게 뭐냐, 그 공산주의자라는 거는 판단의 문제, 예, 팩트, 사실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사실의 문제가 아니고 이건 가치 판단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뭐 허위 사실이다 진실이다 판단할 필요 없다. 이거는 명예훼손의 범주가 안 된다. 고로 무죄 이렇게 내렸습니다. 그 정도 법리를 세우더라도 굉장히 훌륭하신 분입니다. 이런 게 바로 법치주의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아까 언론, 검찰, 사법부 다 얘기했죠. 다 얘기해서 뭐 일일이 훨씬 많습니다. 사례는 뭐 오늘 하루 종일 한 다섯 시간 얘기해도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꺼낼 수 있지만 여러분도 지루하니까 그거는 나중에 제가 백서를 만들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 법치주의를 무너뜨린 검사, 판사, 그 다음에 변호사 이 인간들을 저것들이 친일 임병부 만들듯이 우리도 그런 행위를 한 놈들 이 명단 다 만들어가지고 좋은 세상 오면 공표하고 처단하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원래는, 예, 원래는 제가 정치에 관심도 없고, 물론 뭐 소시적에는 정치에 관심이 있었죠. 근데 어느 시점에 나라가 개판이 되는 걸 보고 나는 정치권에 절대 나가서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제가 욕도 일부러 더 많이 했습니다. 예. 안, 내가 안 나가려고. 예? 아니 뭐 좌파든 우파든 떠나가지고 대놓고 욕하고 막 들이대는 사람 누가 공직에 내줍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근데 지금 내가 마음 고쳐먹었어요. 예? 완전 개돼지에 깜빵 갔다 오고 미친 새끼일수록 뭐 좌파 새끼들은 더 높은 데 올라가고 더 많이 하더만. 아니 제가 뭐 걔들 기준으로 내가 자격이 미달될 게 뭐 있어요? 그렇다고 뭐 제가 마음대로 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나중에 뭐 국민이 뽑아주든지 국민의 정권이 들어섰을 때 저를 뭐 써줘야 되는 거지. 제가 무슨 대통령이 될 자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분명한 거는 제가 살아있는 한 어쨌든 이 정권에서 부역한 법조인, 검사 출신, 판사 출신, 변호사 등등 이놈들을 뿌리를 뽑는데 내가 위에 있든 아래에 있든 세상 바꾸는데 제가 한 몸 깔아서 희생하고, 그리고 좋은 세상 오면 그놈들 잡아서 조지는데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여기에 연단에서는 저보다 이렇게나 지금 오늘 또 예, 법조 비리 여러 가지를 규탄하는데 나와주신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저보다 훨씬 더 뜨겁다고 저는 분명히 인정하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참. 제가 항상 뵐 때마다 정말 멋있는 분이십니다. 제가 오늘 우리 행사 끝나고 나면 우리 조원룡 변호사 부분만 따로 발췌해가지고 제가 계속 모니터링을 하면서 배워야 되겠습니다. 욕을 저렇게 찰지게 맛있게 하는 방법. 자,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 변호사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 오늘 촛불 방식으로 말입니다. 촛불 방식입니다. 경찰 수산이 아니고 촛불 방식. 몇 분이 오시는 줄 아시는 분? 제가 다 셌거든요. 제가 다 셌습니다. 촛불 방식 십칠만 한 명입니다. 십칠만 한 명. 십칠만 한 명인데, 근데 이게 우리 너무 이제 촛불 방식으로 십칠만 한 명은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저 조금 더우시죠? 십칠만 한 명이 중앙으로 좀 모여주십시오. 깔판 깔아놨습니다. 그래야 또 우리 여기 영상을 담을 때 또 예쁜 그림이 연출이 되고 하니까요. 조금 더우시더라도 무대 중앙에 깔판에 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칠만 한 명!
손석희 구속!